엄마 운동하자! 자, 오늘은 우리 엄마들 요 허벅지 운동 있지? 요 허벅지 전면 부분에 있는 근육을 운동하도록 할 거야. 자, 우리 엄마들은 이제 오래 서 있기도 하고 또 무릎이 안 좋은 엄마들이 또 많잖아. 그래서 막 오래 걸어 다닌다던가 아니면 이제 뭐 스쿼트라는 동작, 앉았다가 일어나는 이런 동작들이 우리 엄마들한테는 굉장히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앉아서 이 허벅지에 힘을 주는 방법을 내가 알려줄 거야. <laughs> 자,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할게, 엄마. 일단은 양쪽 다리를 앞으로 쭉 이렇게 곧게 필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핀 상태에서, 다리를 편 상태에서 우리 엄마들이 허리를 이렇게 곧게 못 세우시는 엄마들도 있을 거고, 이게 상체가 이렇게 구부러지는 엄마들이 있을 거야. 그러면은 요 손을 이렇게 엉덩이보다 조금 더 멀리 두고 이렇게 편하게 살짝 뒤로 기댄 상태로 이렇게 있어주면 돼. 이때 이렇게 몸이 너무 이렇게 되지 않게 이렇게 손으로 바닥을 딱 밀어주면서 가슴을 살짝만 이렇게 옆으로 살짝 앞으로 펴주고만 있으면 돼. 이 동작은 쉽지? 이렇게 한번 해봐, 이렇게까지. 자, 그러면 내 발 앞에 요 발과 발 사이를 살짝 어깨 높이로 벌려두고 발과 발을 어깨 너비로 벌려주고 발과 발 사이에 이 롤 휴지를 이렇게 갖다 놓을 거야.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오른발 뒤꿈치를 바닥에서 이렇게 들어볼 거야. 들고 있어 볼까, 엄마? 굉장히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갈 거야, 여기 허벅지 쪽에. 특히 이 골반 부분 있지? 골반 밑에 있는 여기 허벅지 위쪽 부분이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갈 거야. 그러면 들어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이동을 한번 해줄 거야. 휴지를 이렇게 뛰어넘고 뛰어넘고 뛰어넘고. 굉장히 쉬운 동작이야. 자, 그러면은 한번 이 동작을 나랑 같이 15번만 한번 해볼 거야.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했어. 자, 운동을 하고 나면 이 허벅지 이 아래쪽보다 이 위쪽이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걸 느낄 거야. 이 부분이 엄마의 다리 근육이 시작되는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다리를 들어 올려서 버티는 동작만으로도 엄마는 이 허벅지 근육을 강화시킬 수가 있어. 그럼 이렇게 한쪽을 했으면 또 한쪽을 15번씩 하루에 3세트만 진행을 해주면 엄마 하체 근육 발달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야. 자, 그러면은 반대쪽도 내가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천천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후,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하나 더, 쭉. 오케이. 강아지가 방해를 했어. <laughs> 지금 엄마 운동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녀석 그냥. 자, 운동이 끝났다면 스트레칭을 좀 가볍게 해주고 마무리를 할 건데, 이렇게 양쪽 다 발바닥을 마주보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무릎을, 발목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볍게 흔들어 주면 돼.
자, 어우, 뻐근해. 자, 운동을 하고 나면 요 허벅지 위쪽이 굉장히 뻐근하다고 느낄 거야. 충분히 스트레칭을 통해서 이쪽 부분을 또 풀어주고 다시 운동하고 또 풀어주고 운동하고 그렇게 진행을 해야 돼. 자, 오늘 운동은 이렇게 해서 엄마 마무리를 할게. 하루에 3세트씩 15개씩 3세트 이렇게 해서 엄마가 뭐 이렇게 드라마를 보면서 뭐 쉴 때나 아니면 집안일을 하다가 또 쉴 때, 집에서 좀 이렇게 그냥 좀 쉬고 있을 때 엄마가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그냥 집에서 운동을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엄마, 나는 다음 시간에 더 쉽고 재미있고 엄마한테 무조건 도움이 되는 그런 동작으로 내가 또 돌아올게. 그때까지 엄마 운동 열심히 해주고 있으면 돼. 안녕!